안녕하십니까, 문틀란티비입니다. 대통령 문재인이 검찰총장 윤석열 딜레마에 빠졌습니다. 윤석열을 하루빨리 쳐내야 하는데 마땅한 방법은 안 보이고 스스로 사표를 쓰고 나가줬으면 하는데 그럴 기미는 안 보이고 문재인이 윤석열을 불신하고 있음은 이제 확연히 드러난 상태입니다. 문재인은 신년 기자회견에서 윤석열 총장을 신임하는가 묻는 기자 질문에 즉답을 피한 채 인사권이 대통령에게 있다. 선별적인 수사를 한다면 국민의 신뢰를 얻지 못할 것이다. 또 추미애와 윤석열 간 인사충돌 관련해선 노골적으로 추미애 편을 드는 등 윤석열을 일방적으로 비판하는 발언을 쏟아냈습니다. 이러한 발언들을 볼 때 문재인은 이미 마음속에서 윤석열을 지웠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언제 어떤 방법으로 윤석열을 쳐내는가일 텐데 그것을 쉽게 실행에 옮기지 못하고 있는 것은 문재인이 그것에 대해 아직 마땅한 방법을 찾지 못해 고민 중에 있을 것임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문재인이 지금까지 검찰에 대해 행해온 갖은 압박 조치와 윤 총장에 대한 강한 불신 발언을 감안할 때 그리 멀지 않은 시점에 어떤 이유를 대서든 윤석열 경질을 강행할 것이 예상됩니다. 문재인이 십사일 신년 기자회견에서 윤석열에 대한 발언은 윤석열을 경질하기 위한 복안의 일단을 드러낸 것으로도 볼 수 있는데 그 발언 내용이 거짓에 가깝거나 자기 모순적인 것들이 대부분이어서 주요 언론들에 의해 질타를 받았습니다. 문재인은 윤 총장이 제삼의 장소에 명단을 가져와야 인사협의를 할 수 있다고 한 것은 인사 프로세스에 역행되는 것이라며 과거에 그런 일이 있었다면 그야말로 초법적인 권한, 권력을 누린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문재인의 이 발언은 불과 하루도 지나지 않아 팩트에 의해서 반박됐습니다. 문재인의 이 발언에 대해 대검의 관계자는 법무부 장관과 검찰총장의 인사 협의 세부 과정 자체가 법률에 명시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초법적이라는 표현은 맞지 않는다고 반박했습니다. 일국의 대통령이 다른 것도 아닌 독립성이 중시되는 검찰의 인사와 관련해 팩트가 틀리게 발언한 것은 고의로 그랬다면 국민을 우습게 한 것이고 몰라서 그랬다면 지도자로서 자질이 의심스럽다는 비판을 면키 어렵습니다. 불과 몇 개월 전에 살아있는 권력에도 칼을 대는 우리 윤석열 총장님이라며 굳고 칭찬하며 띄우더니 자신의 주변을 수사하기 시작하자 초법이니 권력이니 하며 비판하는 문재인의 백팔십 도 달라진 모습은 그의 가벼움을 들춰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언론과 인터뷰한 대검의 관계자는 또 현 정부의 초대 법무부 장관인 박상기 전 장관은 지난해 칠월 제삼의 장소에서 윤 총장을 만나 검찰 인사 문제를 협의했다고 밝혔습니다.
문재인이 과거에 그런 일이 있었다면 이라고 말한 부분도 팩트와 맞지 않는 것이 됐습니다. 바로 문재인 정부 하에서 불과 얼마 전에 박상기 전 법무장관과 윤 총장 간에 그런 협의가 있었던 것이 드러난 것입니다. 자신의 정부 하에서 자신이 임명장을 수여한 법무장관과 검찰총장 간에 불과 얼마 전까지 있었던 관례를 초법이니 권력이니 하며 용어를 쓰며 비난을 하는 문재인의 모습은 자기 모순을 넘어 지도자로서의 무능함까지 느껴집니다. 만일 관련 사실을 알고도 그런 발언을 한 것이라면 위선적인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문재인이 신년 기자회견에서 법무부 장관이 먼저 인사안을 검찰총장에게 보여줘야 한다는 보도가 있는데 이는 인사 프로세스에 역행한다면서 인사에 관한 의견을 말해야 할 총장이 법무부 장관이 말해달라고 하면 따라야 할 일이라고 한 발언은 인사권의 의미를 독단적인 행사 권한으로 착각한 것이고, 법무부가 검찰 인사 전 인사 대상자들의 복무평가가 담긴 블루북과 개략적인 인사 구도를 검찰총장에게 전달한 관례에도 맞지 않는 발언입니다. 문재인은 자신의 공개 발언이 하루도 안 지나 주요 언론들에 의해서 사실과 다른 부분, 그리고 자기 모순적인 내용들이 조목조목 비판받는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일국의 대통령으로서 윤석열을 쳐내야 하는 마음에 급하다 보니 팩트와 관례에도 맞지 않은 말을 공공연히 하는 수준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문재인은 윤석열 총장을 내치려는 기회를 계속 엿볼 것이 예상됩니다. 그 이유는 윤 총장 임기가 아직 일 년 오 개월이나 남았고 각종 권력 비리가 더욱더 터져나올 임기 후반을 맞게 되는 그로선 윤 총장이 남아있다는 것이 엄청난 부담으로 느껴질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이십일 대 국회가 보수 범야권이 과반의석을 차지하는 상황이 되면 그때부터 문재인에겐 위기의 나날이 펼쳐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총선 전이든 총선 후든 윤석열의 불안을 느끼고 있을 문재인이 윤석열 해임을 실제 실행에는 옮기지 못할 가능성이 더 높다고 봅니다. 문재인이 총선 전에 윤석열 총장 해임이란 무리수를 쓸 경우 총선에서 엄청난 역풍이 예상되고 총선 후엔 의회 구도가 어떻게 바뀔지 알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총선도 치르기 전에 문재인의 위기의 조짐들이 각종 저항 형태로 나타나고 있어 주목됩니다. 윤석열 수사팀을 해체하지 말라는 청와대 국민청원에 동의한 사람의 수가 팔 일 만에 이십만 명을 넘어선 것도 윤석열 총장에겐 큰 힘이 되고 있고, 반면 문재인과 추미애에겐 정치적 압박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윤석열 수사팀을 해체하지 말라는 의미 속에는 윤석열 총장을 해임하지 말라는 의미도 포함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검사들의 집단 반발 움직임도 갈수록 심상치 않습니다. 대검은 청와대와 법무부가 추진하고 있는 직제 개편안은 수사 방해라는데 검사들 대다수가 의견을 모으고 법무부에 직제 개편안 반대 의견을 전달키로 했습니다. 만일 검찰의 이러한 반대 의견을 무시하고 이번에도 문정권이 일방 독주를 강행할 경우 무슨 일이 터질지 알 수 없는 폭풍전야 같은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총선 전에 윤 총장을 해임하자니 총선 때 엄청난 역풍이 두렵고 총선 이후를 도모하자니 총선 결과 역시 두려운 것이 지금 문재인과 그 정권이 직면한 위기의 본질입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